안녕하세요. 한 병의 와인도 세워놓지 않는다. 와인 공간을 운영하고 있는 와인펭귄입니다. 오늘 네, 진행해볼 내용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메를로 품종에 대한 내용이고요. 여러분들 화면에 보시는 세 개의 와인들에 관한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 세 와인 모두 다 와인 공간에서 판매하고 있는 와인들이에요. 굉장히 인기가 많은 와인들이고요. 오늘 진행할 품종은 메를로인데요. 먼저 메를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 그리고 나서 이 품종으로 만든 와인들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. 우리가 알고 있는 메를로입니다. 네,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품종이고 이게 뭐 다른 품종, 까베네 소비뇽이나 뭐 피노누아만큼이나 유명하죠. 뭐 보통 이제 가장 유명한 네 개의 품종 중 하나로 많이 손꼽히는데 이 품종은 다른 품종과 조금 다릅니다. 뭐 이를테면 까베네 소비뇽이나 시라즈하고 좀 달라요. 어떤 부분이냐면 얘는 좀 일찍 익습니다. 좀 빨리 익어요. 빨리 익어서 상대적으로 다른 포도 품종보다 먼저 익기 때문에 와인을 만드는데 굉장히 유리해요. 이를테면 포도를 수확하는 시즌에 비가 올 때 이 포도 같은 경우는 빨리 익어서 이미 다 수확이 끝났기 때문에 다른 품종들이 뭐 비를 맞는 동안 얘는 이미 수확이 끝나서 뭐 좋은 포도인 상태로 와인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이 품종으로 와인을 만들게 되면 굉장히 독특한 sweet spicy한 향이 하나 올라와요. 그게 클로브 향이라고 부르는 정향입니다. 그걸 가지고 와인을 만드는 지역은 전 세계적으로 여러 개의 와인 산지가 있지만 가장 유명한 것은 보르도고, 보르도에서도 제일 유명한 산지인 뽀무롤이 있습니다. 뽀무롤에서 나오는 엄청나게 비싼 와인들 있죠. 엄청나게 유명한 와인들, 이를테면 뭐 샤또 페트리스나 르펜 같은 와인들이 있고요. 그런 와인들은 굉장히 까베네 소비뇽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진하고 full body한 스타일이에요. 하지만 향을 맡아보면은 폭발적으로 올라오는 과실향, 블랙베리 향, 뭐 붉은 과일향, 그리고 뭐 복합적인 아로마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뭐 herbaceous 느낌도 굉장히 많고, 그레이트한 멜롯을 먹어보면 약간 한약재 느낌이랑 그리고 숲속에 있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의 굉장히 다양한 향들이 한꺼번에 느껴지는 걸 경험할 수 있어요. 네, 물론 그렇지만 우리가 오늘 소개해드릴 와인은 거의 그 정도는 아니고요. 오늘 소개해드릴 와인은 여러분들이 처음에 보셨던 그 세 개의 와인들입니다. 첫 번째 와인부터 볼게요. 첫 번째 와인은 요겁니다. 미국 와인이고요. 네, 한 메를로예요. 멜로 백 퍼센트로 만들어져 있고요. 센트럴 코스트에서 나오는 건데 굉장히 진한 스타일의 메를로입니다. 굉장히 진해요. 근데 와인 공간에 가시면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. 요겁니다. 뭐 산타루치아 하이랜드 아바의 창시자고 대중에게 다가가기 쉽고 합리적인 가격을 제공하는 것이 목표인 와이너리라서 이 와이너리에서 나온 와인들 가격이 다 좋습니다. 여기 있어요. 뭐 독일어 수탉이란 뜻이고 여기 센트럴 코스트 산타루시아 고원이라는 지역에 있고요. 이게 포도밭이 있고 이런 게 있어요. 이 내용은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누가 만든다 뭐 이렇게 써져 있고요. 이 와인은 와인 공간에서 네, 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. 그 보시면은 센트럴 코스트 지역에서 메를로 백 퍼센트로 나온 와인이고 뭐 점수도 잘 받았고 뭐 탑 텐에 이거는 옛날 빈티지 해당하는 거고 이천십구 년에 여기서 best buy에 선정됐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가격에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는 와인입니다. 진한 다크 컬러, 뭐 옅은 자두, 진한 코코아, 블루베리, 블랙베리 이런 향이 나오고 스파이시하고 toasty, 오크, 굉장히 진한 스타일의 메를로예요. 요거를 여러분들이 비비노에서 찾아보시면은 뭐 이렇게 나옵니다. 비비노에서는 한 삼 점 팔 점 정도 받았어요. 그리고 사실 만 사천 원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약간 미국 현지가이기 때문에 요걸 보면 안 됩니다. 요거 보고 살 수가 없어요. 이게 한 메를로입니다. 두 번째 소개해드릴 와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와인인데 아비뇨네지에서 나온 와인이에요. 아비뇨에서 나온 와인이고 요겁니다. 데지데리오라는 와인인데 뒤에 보면 검은색 레이블이에요. 검은색 레이블이고 옆에 보면 이십오라고 써있습니다. 그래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써있어요. 이십오 주년. 그래서 여섯 병 한 케이스에서 이렇게 나무 상자에 들어있습니다. 나무 상자에 들어있고요. 이 이천십삼 년 빈티지는 아비뇨네지라는 애들이 이 와인을 만든 지 이십오 년이 되는 기념이어서 특별 에디션으로 이렇게 검은색으로 나왔어요. 검은색으로 나왔는데 이전까지는 하얀색이었어요. 이게 하얀색 레이블이었는데 검은색으로 요 빈티지만 검은색으로 나오고, 이 아비뇨네지라는 와이너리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이탈리아에 가게 되면은 여기서 나와요. 비노 노빌레 디 몬탈치노에서 나오는 건데 여기 이게 와이너리입니다. 얘네 와이너리 이렇게 생겼고요. 여기에다가 뭐 이렇게 돼서 와인을 이렇게 만든다 그러면서 이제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 지역에서는 비노 노빌레, 비노 노빌레가 여기 산지오베제 그로소 중에 하나죠. 산지오베제 클론 중에 하나예요. 산지오베제를 키우고 있고요. 그걸 가지고 좋은 와인들을 만드는데 이 아비뇨네지는 요것만 가지고 만드는 게 아니라 네, 메를로를 가지고 와인을 만드는데 얘는 이제 메를로를 굉장히 좋은 메를로를 키워요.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와인으로 오십 앤 오십이라는 와인 있죠. 카펜넬레하고 같이 해서 블렌딩을 해서 만드는데 이 아비뇨네지에서 메를로만 가지고 만들던 와인이 데지데리오입니다. 그래서 데지데리오를 이렇게 해서 만들고 굉장히 뭐 많지 않은 양을 만들고 있어요. 한 삼만 육천 병 정도, 그 정도만 생산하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. 그 약간 이태리 슈퍼 투스칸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굉장히 진한 스타일의 데지데리오가 나옵니다. 진한 스타일인데 안타깝게도 이천십삼 빈티지는 메를로에다가 까베르네 소비뇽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블렌딩을 했어요. 그 이후에는 사실 뭐 이천십오 같은 경우는 메를로 백 퍼센트여가지고 굉장히 좋은데 안타깝게도 이 빈티지는 블렌딩 되어 있지만 스페셜 빈티지고 이천십삼 년이기 때문에 꽤 오래 숙성이 되어 있는 상태여서 여러분들이 쓰시는 뭐 보르도잔 같은데 담으시면은 약간 파워풀하게 올라오는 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이태리에는 굉장히 좋은 메를로가 있죠. 이태리 삼 대 메를로 중에 뭐 탑을 달리는 마세토 같은 와인들도 있지만 그런 와인들은 사실 너무 비싸단 말이에요. 거의 한 우리나라 돈으로 백만 원을 줘야 한 병을 사기 때문에 이 와인은 안 비싸요. 저희가 사실 이 레뱅에서 수입하는 와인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메를로를 굉장히 좋아해서 레뱅에 이 와인을 일 호 빈티지를 받아서 다 팔고 나서 이 와인 좀 가져다 달라고 얘기하니까 와이너리에 연락해서 저희 와인 공간을 위해서 특별히 육십 병만 딱 들어왔어요. 육십 병만 다 들어왔고 전량 다 들어와 있습니다. 가격은 한 십만 원 정도 해요. 지금 십만 원 정도의 행사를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 있어요. 물론 이게 끝나면 더 이상 없겠죠. 안 들어올 와인이고 없기 때문에 굉장히 희소성 있는 굉장히 훌륭한 메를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모두 다 추천할 만한 그런 와인입니다. 네, 십만 원이면 굉장히 비싼 것 같은데 사실 그레이트한 메를로는 엄청나게 비싸거든요. 우리가 알고 있는 프랑스의 유명한 뽀무롤 지역에서 나오는 메를로 같은 애들, 뭐 이런 애들 엄청나게 훌륭하긴 하지만 너무 비싸요. 너무 비싸서 이를테면은 제가 예전에 마셔본 건데 그 굉장히 유명한 와인인데 요거를 먹어본 적이 있어요. 페트리스라는 와인이고요. 이천 년 빈티지예요. 이게 밀레니엄 빈티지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. 인기가 많다기보다 되게 비싸요. 이게 얼마인지 한번 찾아보면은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는 와인 서처에서 페트리스 검색을 하면은 이천 년 빈티지의 페트리스는 여기 나오죠. 한 육백만 원 정도 합니다. 해외가 육백만 원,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은 한 천만 원 가까이 하는, 뭐 이렇게 팔죠. 여기 보면은 뭐 해외에서도 뭐 꽤 비싸게 팔아요. 뭐 오백만 원 정도 하는 요건데 굉장히 훌륭한데 네, 너무 비싸요. 이때 이거 마실 때 우리가 어떻게 마셨냐면은 여기 모임을 하면서 잔에다가 이렇게 따라 놓고 뭐 잔을 집에 가져가신 분도 있어요. 랩으로 싸가지고 그런 와인이었죠. 다음은 이제 뭐 이태리 마세토란 와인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소개는 나중에 실제로 할 때 하는 걸로 하고요. 그리고 마세토 같은 와인들은 뭐 비싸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임이나 이런 데서 쉽게 만나보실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 와인입니다. 세 번째 와인은 요건데 부시아도르라는 와인이에요. 포데리 알도 콘테르도라는 굉장히 유명한 이태리의 피에몬테 지역에서 와인을 만드는, 사실 바롤로를 만드는 애들도 되게 유명하죠. 이 알도 콘테르도가 뭐 바롤로 사 대 명가라고 불리는 애들이에요. 뭐 정통 바롤로 스타일을 고수하고 있다는, 어, 정통 바롤로 스타일이라는 거는 그 바롤로 지역도 약간 모던한 스타일이 있고 굉장히 옛날부터 하던 약간 클래식한 타입이 있는데, 클래식한 타입은 굉장히 큰 오크통을 쓰고요. 모던한 스타일은 굉장히 작은 오크통을 써서 약간 빨리 먹을 수 있는 와인을 만드는 반면에 정통 바롤로 스타일은 굉장히 장기 숙성을 해가지고 똑바로 된 와인을 만들자 하는 컨셉을 해서 나온 애들입니다. 네, 그래서 뭐 최고 크리에서 연간 팔만 병 생산 예약제 판매하고 그랑부시아라는 걸 출시하는, 보시면은 뭐 이렇게 있습니다. 뭐 그랑부시아라는 게 있어, 뭐 single vineyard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와인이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오늘 보게 되는 와인이 요겁니다. 한정판 화이트 부시아도르예요. 이 삼형제가 만드는 거고요. 네, 전통 바롤로 스타일. 전통 바롤로 스타일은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큰 슬로베니안 오크통을 써가지고 와인을 만드는 겁니다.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 바롤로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요 세 분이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. 세 형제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우리가 오늘 보여드릴 와인은 요거죠. 마지막에 부시아도르라는 샤도네인데 빈티지 이천십육이고 요거 잘못 나왔어요. 이게 알코올도수 십사 점 오 도고 요거 어제 마셨는데 굉장히 약간 화이트 와인인데 뭐 그 설명해 놓은 걸 보면 약간 사샤니 몽라시와 비슷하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. 그런데 실제로 마셔보면은 약간 좀 독특한 향이 올라옵니다. 약간 우리가 마셔보고 나서 약간 깜짝 놀랐어요. 약간 이런 캐릭터 때문에 이 와인이 최고의 샤도네이 중 하나가 될 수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느낌인데, 어떤 거냐면은 약간 초콜릿 뉘앙스 같은 게 올라옵니다. 화이트 와인에서 보기 드물게 올라오는 건데 밀크 초콜릿 같은 그런 느낌의 아로마가 올라와요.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뭐 잘 만든 미국 화이트 같은 경우는 오크에서 비롯되는 무슨 여러 가지 바닐라에다가 이게 조금 더 나-, 올라가면은 뭐 옥수수 콘 뭐 이런 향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진하게 올라오는데, 이 부시아도르는 굉장히 약간 초콜릿 뉘앙스의 향이 올라와요. 보통 이제 이런 뉘앙스는 화이트 와인에서 느껴지는 게 아니라 레드 와인에서 느껴져야 되는데 얘는 화이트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저희가 화이트 와인을 워낙 많이 팔다 보니까 수입사에서 이거를 뭐 팔아보지 않겠냐라고 해서 갖다 줬고요. 물론 저희가 다 매입한 거고, 요게 총 해서 딱 열세 병 들어왔습니다. 몇 병 없어요.
열세 병을 팔고 있습니다. 열세 병을 팔고 있는데 뭐 가격은 아까 보신 것처럼 되게 최상위권의 한정판 화이트이기 때문에 뭐 저렴하지 않죠. 요거는 한 십이만, 십이만 사천 원인가? 우리가 뭐 브이아이피 행사하고 그냥 끝내자 뭐 이렇게 해서 잡아놨는데 굉장히 훌륭한 화이트 와인입니다. 이렇게 해서 와인 세 개를 소개해드렸고요. 요 세 친구들이에요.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쉽게 살 수 있는 한 삼만 원 정도 하는 와인이고, 요 아비뇨네지 데시데리오는 이거는 와인 공간에만 있습니다. 와인 공간에만 있고 한 육십 병 들어왔는데 지금 많이 나가서 한 삼십 병 정도 남아있어요. 삼십 병 정도 남은 와인이고 한 가격은 한 십만 원 정도 하는 와인이고요. 이 부시아도르도 네, 저희가 다 가지고 있고 한 열세 병 있고요. 가격은 한 십이만 원 정도 하는데 굉장히 훌륭한 와인입니다. 이건 정말 화이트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드셔보셔야 되는 그런 스타일의 와인이에요. 이 세 가지 와인 다 알코올 도수가 굉장히 높아요. 다 full body한 스타일이에요. 왜냐하면 최고의 메를로는 약간 full body한 스타일이거든요. 네, 물론 이제 다른 메를로도 있죠. 그거는 뭐 보르도나 먹기 좋게 만드는 메를로가 있는데 그런 얘기는 나중에 보르도 와인을 소개해드릴 때 하는 걸로 하고요. 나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세 가지 와인에 대한 소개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는 좀 잘 준비해가지고 이 라이브를 약간 제 시간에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해볼게요. 근데 사실은 늦은 시간에 할까도 생각하고 있어요. 뭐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아마 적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방송은 이걸로 마칠 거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가세요.